일주일 스케줄을 어떻게 구성을 해서 보냈는지, 뭐 예를 들어 매일 네 과목을 공부했는지, 뭐 두 과목을 공부했는지, 어디서 공부했는지 이런 것들 얘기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저는 이제 하루에는 총 세 과목을 하는 걸 추천하고 있습니다.
어, 네.
왜냐면은 저는 쉽게 질리기도 하고, 어, 그렇다고 네 과목을 모두 돌리기에는 시간 관계상 되게 얕은 정도의 공부가 될 수밖에 없어요.
네. 음, 너무. 음.
그러면 겉핥기식으로 공부를 하는 것과 어, 좀 진하게 공부하는 것의 그 중간점이 저는 두 과목에서 세 과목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네, 네.
그렇기 때문에 한 세 과목 정도로 공부하시는 게 저는 좋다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네.
그다음에 장소 같은 경우에는 저는 이제 학교에서 학교 고시반이라고 해가지고 어, 따로 이제 같은 공부를 하는 실원들끼리 모아가지고 이제 그런 독서실처럼 자리를 마련해주는 그런 공간에서 공부를 했습니다.
음. 어, 네. 네.
그리고 이제 생활 패턴 같은 경우에는 어, 시간 측면에서는 아침 먹고 이제 아, 여덟 시에 일어나가지고 아침, 어, 조금 쉰 다음에 한 여덟 시 반에는 그래도 아침 먹고 나갔던 것 같고요.
음. 음. 네. 음.
아홉 시에는 무조건 자리에 앉아가지고 펜 들고 공부할 수 있는 그 직전의 상태를 만들었었습니다.
네. 오, 네.
그리고 이제 세 시쯤에 밥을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밥을 한 끼 먹고 그 다음에 열한 시까지는 딱히 쉬지 않고 그냥 계속 그 안에서 공부를 했던 것 같아요.
네. 음. 음.
그리고 이제 어, 순환별 공부 스케줄 같은 경우에도 영기나 일기 때는 딱히 큰 모의고사가 없으니까 그냥 저 자신에게 어려운 부분이나 이제 전체 회독을 위주로 좀 거시적으로 공부를 많이 했고요.
네. 음. 공부를. 음.
근데 이제 이 기, 삼 기 때 되면은 아무래도 유미쌤 같은 경우에는 딱 그 시험 범위가 정해져 있잖아요.
음. 네.
그렇다 보니까 그 시험 범위에 맞춰가지고 공부를 했던 것 같아요.
음.
그 시간 안에 회독할 수 있도록 공부를 했던 것 같습니다.
네. 음.
그리고 이제 모의고사를 보더라도 물론 모의고사를 써, 쓰면서 공부를 하는 것도 물론 되게 중요하지만은 어, 공부가 끝나고 나서 이제 모범 답안이나 최고 답안을 보면서 자신한테 부족한 키워드를 이제 추가하고 그런 것도 엄청 중요한 과정이기 때문에 오, 아니 오히려 더 중요한 과정이기 때문에 시험 보고 난 하루, 즉 월요일 같은 경우에는 저는 모든 시간을 다 그 네 과목에 대한 그런 어, 복습하는 과정으로 썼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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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제 꼭 어느 정도의 시간을 할애해 주시는 게 복습에 꼭 필요할 것 같습니다.
네. 음. 아, 알겠습니다.
네.
네.